우선 엊그저께 설날을 맞이해서 우리 바른미래당 소속 국회의원 최고위원들 여러분 모시고 연찬회를 갖게 된 것을 대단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새삼스럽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 뜻하시는 바가 모두 뜻대로 잘 이루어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바른미래당이 새해 크게 번창해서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 대한민국의 발전에 크게 기여하게 되기를 기원에 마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국회의원 여러분들께서 거의 전부 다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반갑고 고맙습니다. 이혜훈 의원, 또 이동섭 의원, 신용현 의원께서 해외여행 또 불가피한 사정으로 참석을 못하셨고 그 밖에는 거의 다 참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바른미래당의 연찬회에 전 국민의 관심이 모여 있습니다. 언론에서도 관심이 커서 이렇게 많은 기자들이 오시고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좀 긴장하시는 바가 있을 겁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이 앞으로 제대로 번창하고 발전해 나갈 것인가, 아니면은 극심한 표현으로 소멸할 것인가, 이런 걱정까지들도 하고 있는데, 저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른미래당의 가치가 아주 소중해서 우리는 단지 존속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정치의 지형을 바꾸는데 앞장서고 새로운 정치를 열어나가는데 주역이 될 것이다. 선봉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2월 13일 내일 모레면은 바른미래당 창당 1주년이 됩니다. 바른미래당이 창당할 때 그 뜻, 그 기운, 그것은 여전히 살아있고 아주 시퍼렇게 살아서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중요한 에너지가 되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른미래당 창당과 새로운 정치의 뜻은 좌우가 하나로 합치고 동서가 하나로 합쳐서 양극단의 거대 정당의 무한 경쟁에서부터 탈출해서 우리가 새로운 통합의 길로 나아가고 새로운 정치를 통해서 국민의 민생을 제대로 살리고 한반도의 평화를 일으키고 또 우리 국민이 번영하면서 복지국가를 이루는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우리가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을 하면서 통합 과정에서부터도 어려운 것이 많았습니다. 호남의 많은 분들이 떨어져 나갔고 영남의 많은 분들도 떨어져 나갔고 또 우리 당과 함께 했었던 분들도 이쪽 저쪽으로 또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통합이라고 하는 소중한 가치가 그대로 살아남아 있고, 제가 작년 9월에 당의 대표가 될 때 새로운 당의 지도부를 구성할 때 이 통합의 가치를 살리겠다. 그리고 통합의 가치를 살려서 새로운 정치의 틀을 만들겠다. 여러분께, 국민 여러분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물론 그 뒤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중한 가치는 우리 정치에 아주 큰 잠재적인 힘이 되어서 정치 구조를 바꾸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반도에는 지금 평화의 길이 새롭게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비건 미국 대북정책 특별관이 아직은 돌아오지 않았나요? 북한에 사흘째 가 있고 북미 정상회담이 2월 27일, 28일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작년부터 열리기 시작한 한반도 평화의 길은 금년도에 본격적으로 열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평화와 비핵화는 우리에게 이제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었습니다. 물론 시간이 걸립니다. 많은 난관이 있습니다. 굴곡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이 커다란 길은 거스를 수 없는 길이고 우리는 그 길을 열어나가는 데 적극적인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복지와 번영의 길, 이것도 우리의 길입니다. 다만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경제의 길을 제대로 선택하지 못해서 시장을 부정하고 기업을 위축시키는, 그러면서 기업의 지불 능력을 생각하지 않는 여러 가지 경제정책, 소위 소득주도 성장으로 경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또한 우리가 새롭게 열어나가야 할 길로 경제는 시장에서, 일자리는 기업에서 만든다고 하는 우리의 철학이 이제 제대로 펼쳐질 수 있도록 바른미래당이 역할을 해나갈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이 비록 당은 작고 국회의원 숫자는 작지만 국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이것을 타개해 나가고 해결책을 강구해 나가는 데 앞장서가 있습니다. 옆에 계신 김관영 원내대표를 비롯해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를 통해서, 국정조사를 통해서, 상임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본회의 활동을 통해서 우리 정치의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는 것은 우리 국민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정치의 길에 들어설 것입니다. 지금 선거제도 개혁을 통한 새로운 정치의 길은 비록 그것이 쉽지 않고 아주 어려운 것이지만 그러나 반드시 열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촛불혁명을 통해서 정권은 바꾸고 대통령은 바꿨지만 그러나 이 정치 제도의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것을 이제 제대로 개혁해내자라고 하는 첫 걸음이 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선거제도 개혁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국회 권한을 다시 권한과 권능을 회복을 하고 국회가 정치의 중심이 되는 이러한 정치를 열어나갈 때 그때 제왕적 대통령제의 폐해가 극복이 될 수 있을 것이고 의회 중심의 내각과 장관이 중심이 되는 정치를 열어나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의원들이 전부 모여서 그동안에 있었던 모든 어려움을 다 털어놓고 허심탄회하게 솔직하게 열어놓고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 우리 대한민국의 어려움, 우리 정치의 어려움, 우리 한국 바른미래당의 그 어려움을 다 열어놓고 앞으로 우리가 나갈 길을, 새로운 길을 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진보다, 보수다, 개혁이다, 중도다 이런 이념에 얽매이기보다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허심탄회하게 나 자신을 버리고 나 자신을 열고 나가는 이러한 진정한 토론의 길이야말로 바른미래당의 미래 그리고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데 소중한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